야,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을 더 올려주세요. 더 올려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네. 여기에 보이는 이 아름다운 건 뭐예요? 조명도 다 켜주세요. 네, 성이에요. 이 아름다운 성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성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임금님! 맞았어요. 임금님 왕과 또 왕비도 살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처럼 이렇게 예쁘고 잘생긴 왕자님, 공주님도 이 성에 살고 있어요. 와, 전사님도 저 성에 살고 싶다. 이야, 누구시지? 와, 아름다운 왕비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왕비님 안녕하세요. 인사해볼까요? 시작! 왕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우리 왕비님 너무너무 아름다우신데 왕비님 이름이 뭐예요?
저는 에스더 왕비랍니다.
와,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 에스더 왕비님이래요. 에스더 왕비님이라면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고 믿음이 너무너무 좋으신 그분 아니세요. 왕비님 너무 만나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그런데 왕비님 얼굴이 조금 슬퍼 보여요. 무슨 일이 있으세요?
<laughs> 전도사님, 사실은 <laughs> 너무너무 슬픈 일이 있어요.
왕비님이 무슨 슬픈 일이 있어가지고 저렇게 눈물을 많이 흘리시고 우시는 걸까요? 왕비님 무슨 일이세요?
저와 저의 가족들, 그리고 하나님만을 따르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큰 위험에 빠졌어요. 우리가 하나님에게만 절하고 하나님에게만 예배드리는 것을 아주 아주 싫어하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laughs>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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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서 혼을 내주려 하고 있답니다.
어머, 무서워요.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잘 섬기는 에스더 왕비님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만이라는 사람이 잡아서 혼을 내주려고 한대요. 왕비님, 무슨 일인지 더 자세하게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나는 하만이다. 왜 나를 싫어하나? 나는 하만이다. 왜 나를 싫어하나? 나는 하마가 아니고 하만이다. 나는 이 나라의 왕 다음으로 제일 높은 사람이다. <laughs> 모두 내게 절을 해라. <laughs> 오, 거기 어머니들 아름다우신데요. 저라는 어머니가 제일 아름다워. <laughs> 거기 어머니 움찔했어. 움찔하셨어. <laughs> 그리고 친구들, 나에게 절을 하면 내가 사탕을 주지. <laughs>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저의 삼촌 모르드개 아저씨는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사람을 우상숭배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고 나는 하나님께만 절을 할 것이다. 하만, 너한텐 할 수 없어. 없어.
왜?
없어.
뭐라고? 이어봐라! 하나님만 절하면 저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 모두 잡아들여서 아주 혼을 내줘라. 혼을!
아, 그렇게 된 거군요.
이렇게 되어서 하만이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없애버리려 하고 있답니다. <laughs> 그러니 제가 이렇게 슬픈 것이죠.
전도사님 전화기네요. 여보세요? 누구라고요? 아, 모르드개 씨라고요? 누구요? 아, 에스더 왕비님이요? 여기 계시지요? 바꿔드릴게요. 왕비님, 왕비님의 삼촌 모르드개 아저씨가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삼촌! 우리 백성은 어떻게 하죠? 큰일 났어요.
에스더야, 에스더야, 하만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왕께 가서 좀 알리고 우리를 좀 살려주렴. 우린 너의 도움이 필요해.
삼촌, 그러면 좋겠지만 저도 왕께서 부르셔야지 만날 수가 있잖아요. 왕이 저를 부르지 않는데 제가 왕 앞에 나가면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고요. 게다가 왕께서는 저를 한 달 동안 만나주지 않으셨어요.
에스더, 내가 왕비가 된 것은 바로 이럴 때를 위해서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무슨 일이든 하지 않으면 아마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을 사용하셔서라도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거야.
맞아.
내가 왕비라고 너 혼자만 안전하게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아니, 아니, 아니돼요.
알겠어요. 제가 왕에게 갔을 때 왕이 저의 소원을 들어주실 수 있도록 3일 동안 밥도 물도 먹지 말고 기도해 주세요.
3일 동안 또
제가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에스더 왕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3일 동안 기도한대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에스더 왕비와 이스라엘 백성들 살려주세요 하고 같이 기도할까요? 그럼 두 손을 예쁘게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주시고 에스더 왕비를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저와
하나님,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잖아요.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힘이 더 사람보다 세시잖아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루, 이틀, 3일.
도와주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과 에스더 왕비가 3일 동안 밥도 먹지 않고 물도 먹지 않고 열심히 기도했네요. 왕비님, 우리 친구들과 왕비님과 왕비님의 시녀가 3일 동안 열심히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과 왕비님을 구해주실 거예요. 저는 믿어요.
왕이시여, 저 에스더입니다. 왕에게 꼭 부탁드릴 일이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서 오시오, 아름다운 에스더 왕비. 무슨 부탁이기에 이렇게 여기까지 오시었소?
<laughs> 왕이시여, 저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이?
저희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아니,
하만이 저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에게만 절을 하고 하나님만을 섬긴다고 죽이려고 한답니다.
어이, 아니 뭐라고? 여봐라! 하만을 잡아와라!
예, 하만 너 일로 와. 하만 어디로 와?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두 다치지 않게 하여라!
에이, 너 혼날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놈, 이놈.
우와.
우와, 에스더 왕비님과 왕 멋져요. 안녕. 우리 막을 내려주세요. 안녕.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에스더 왕과 에스더 왕비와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주셨지요. 네, 이 시간에도 우리 친구들이 그것을 마음 안에 깊이 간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간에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제 안에도 에스더 왕비처럼 하나님께 어려운 일을 기도하면 하나님이 저를 돌봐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기도할 거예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 거고요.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해서는 이런 기도 제목을 드릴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의 돌보심을 어려서부터 마음속 깊이 간직하도록 제가 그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부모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거예요. 시간 같이 기도할 거예요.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안에 에스더와 같은 믿음, 하나님이 항상 돌보신다는 믿음, 어려울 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그 믿음이 어릴 때부터 마음 안에 깊이 자리 잡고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부모님들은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일 수 있는 아름다운 부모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저도 어려운 일이 있거나 무서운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